어우, 아, 더워. 아, 더워. 그만할게요.
인튜브! 예! 여러분, 저 뱃살공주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나이 안채인 뱃살공주입니다. 사과를 먹으면 죽어요. 쓰러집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일로 어디 갔어 다? 엄마 운동기구가 왔어요. 어떤 운동기구일까요 이게?
아빠가 뚫어보면 엉덩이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엉덩이 올렸다 내렸다? 한번 뜯어봅시다.
네!
엄마는 지금 남자친구를 보고 있어요. 아빠를 놔두고 남자친구를 보고 있나봐요.
버스 기다려요. 저 탈 거예요.
여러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버스 타고 있어요.
어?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오늘 우리 운동기구 지금 설치할 건데 너네 뭐 하냐 지금?
아니, 여기에서 잘 거예요. 우리. 난 잘 수가 없어. 나 앉아 있어야 돼. 아빠 안녕. 우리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오늘 영상은 끝.
뭐 끝났다고?
TV 잘 꺼야 될 거 아니야?
꺼야 돼.
난 여기 계속 있을래.
나중에 보면 되지. 어?
아빠, 나 이거 들어.
조심해, 조심. 자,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선생님, 근데 너 이거 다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잡자.
오!
우리가 지금 아저씨.
힘들어.
벌써 힘들어. 다리 관절에 무리가 없습니까?
아, 이게 무릎이 안 좀 아픈데?
어.
완전 아프지는 않고요. 아프네, 조금.
안 아프다 해서 하는데 아프면 어떡하지?
어? 아니, 근데 더워. 근데 그냥 하는 것보다는 좀 덜 아픈데 그래도 아프네.
아니, 이러는 거 어때? 너는 너무 무거워서 안 되니까 인형들만 여기 다 타고 우리가 끌어주는 거 어때?
아프다고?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좀 덜 아픈 것 같아, 근데 진짜로.
아니,
그냥 하는 것보다는. 어우. 아,
해요.
양손을 가슴에 모으고 앉을 때는 힙을 최대한 뒤로 이동하며 무릎과 허벅지는 직각을 유지합니다.
앉아줄래? 내가 좀 무거워서.
아, 아 더워. 그만할게.
Let's go,
야, 너네들 뭐하냐 지금? 뭐 만들었어? 이거 뭐야?
버스!
버스. 자, 오늘 스쿼트 머신 리뷰는 요걸로 마치겠습니다. 나쁘진 않은데요. 무릎이 아파요. 채인아, 운동하고 있어?
아니, 운동 못하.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빠? 야!
하나, 둘, 어이구, 어이구. 으아! <laughs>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우와!
기지개 피고 내리고 기지개 피고. 이거 아침에 하면 딱 좋겠다.